기본 설정이 끝났다면 본격적으로 회원 등록 업무를 진행해 볼까요? 회원관리 화면에서 우측 회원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회원명과 담당 관리자, 휴대전화 정보 등 회원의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회원 유형은 계약 정보에 등록될 회원의 결제 정보 명의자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기본 정보를 입력했다면 이제 계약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상품을 추가하고 금액과 수량을 회원에 맞게 수정해줍니다. 상품은 회원별로 여러 개 등록이 가능합니다. 회원의 결제 정보를 입력하는 칸입니다. 먼저 결제 방식과 약정일을 입력해주세요. 결제 방식을 자동 결제, 결제 수단을 씨엠에스로 선택해볼까요? 결제 수단을 선택하게 되면 하단에 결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활성화됩니다. 회원에게 간편 동의를 요청하여 결제 정보를 회원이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청구 정보와 부가 정보까지 입력하고 나면 우측 하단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회원조회 방법은 계약 정보 보기와 회원 정보 보기로 나뉘어집니다. 만약 계약 정보가 없는 회원을 등록하였다면 회원 정보 보기 화면에서 해당 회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회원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